안녕하세요. 리움공인중개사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구미시 진평동에 위치한 15세대 원룸 주택 소개해 드릴게요. 매물 영상 시청 전 상세 현황표 참고 바랍니다. 이번 매물은 대형 병원이 바로 앞에 위치하고 있고 유동인구가 많은 진평음식 특화거리 등 메인 상권이 잘 형성되어 있는 곳입니다. 매물 내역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대지 95평, 건평 163평, 매매가 7억 5천만원, 보증금 3억 6,250만원, 융자 2억 7천만원, 인수가 1억 1,750만원으로 수익률 32.3% 산출됩니다. 층별 구성 안내입니다. 1층 주차장, 2층 3층 원룸 4세대, 투룸 1세대로 동일하며 4층 원룸 3세대, 미투 2세대로 총 15세대 구성되었습니다. 원룸 세대 보여드릴게요. 깨끗한 화이트톤의 우드템 바보드로 포인트를 주었으며 LED 조명과 라인 간접 조명, 인테리어 조명까지 더해져 환하고 밝은 분위기의 세대입니다. 월 임대수입 447만원, 이자 131만원 공제 후 순수입 317만원 산출됩니다. 국가산업단지에 근무하는 회사원들의 실거주 지역으로 통근버스 정차지역과 대중교통 이용이 원활하여 근로 세입자들에게 선호가 높아 공실 걱정이 없습니다. 정직을 기본으로 신뢰를 약속드립니다. 리움공인중개사와 함께하세요. 이어지는 상세현황표 참고 바라며 보다 자세한 사항은 유선으로 더욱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이버에서 구미 리움공인중개사 검색 시 공식 홈페이지로 연결되고 보다 더욱 많은 자료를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